반갑습니다. 김포 상큼한 텃밭입니다. 오늘은 6월 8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텃밭에 있는 사과대추나무 순치기를 하려고 나왔습니다. 순치기를 할 때는요, 미리 이 나무가 어려서 보면은 이게 순치기 만지면은 이게 똑 요 앞에가 부러져 버립니다. 그래서 약간 이 앞에가 살짝 목질화가 됐을 때 그때 만지면 좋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이 나무가 굉장히 무성한데요. 이거를 다 기를 게 아니라 필요한 나무만 길러줘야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맨 밑에 있거든요. 요 나무는 이런 식으로 나무가 좀 어느 정도 크면은 이렇게 휘어주면은, 예, 이렇게 휩니다, 나무가. 그리고 나중에 열매가 달리면 이렇게 늘어지거든요. 여기 보시면 맨 밑에 이 열매가 이게 꽃이 필라고 그러죠. 이거를 열매순이라거든요. 여기서 열리는 거를 여기서 이렇게 열리는 거를 1차 열매라 합니다. 1차 열매는 사과나무에서는 달질 않습니다. 그래서 1차 열매 순은 이렇게 따주고요. 그 다음에 요게 가지거든요. 도장지라고 그럽니다. 이 도장지에서 나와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요 순의 2차 열매를 단다 그럽니다. 여기서 열리는 대추가 2차 열매입니다. 그래서 2차 열매도 떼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오는 이 가지순, 이 가지순에서 나오는 게 3차 열매고, 여기서 열려야지 맛이 좋고 큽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휘어주면은 눕거든요. 근데 이런 거 보면은 하늘로 도장을 해 있죠. 이런 거는 잘라줍니다. 잘라주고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순이 탔어요. 예. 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순이 탔습니다. 이런 거는 이 앞에를 이렇게 잘라주면요, 요게 이 앞에를 잘라줬기 때문에 살짝 도장을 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순만 길러도 이게 여기서 한 이만큼씩 자라거든요. 한 10m 이상 자라기 때문에 여기서만 열려도 대추가 많이 엽니다. 그 다음에 위에 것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는 도장지가 안 나왔네요. 이런 거는 띄워버리고 요 하나만 놔둬서 1차 열매를 한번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 두고 볼 예정입니다. 여기서 하나만 놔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도장지가 나왔으니까 도장지 나온 데는 필요가 없습니다. 다 따주고, 네, 이런 식으로 따주고, 요것도 이렇게 유인을 꺾어서 살짝 유인해 주면 이렇게 옆으로 벌어지거든요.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거, 예, 열매순이에요. 열매순. 열매순은 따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기형이 생겼죠. 여기 가지가 가다가 갈라져 가지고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렇게 두 개 나온 거는 하나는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거는 그늘에 가려져 가지고 열매가 안 열려요. 그래서 이런 거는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도장지, 저기 뭐야, 열매순들은 여기도 다 따줍니다. 열매순 여기 보시면은 이거는 가지가 아주 작아요. 이런 거는 미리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고요. 여기 열매순도 제거를 해주고, 일단 열매순을 한번 제가 제거를 해 보겠습니다. 이게 다 열매순이거든요. 이 열매순은 나중에 다 낙과가 돼 버립니다. 사과대추. 그래서 이렇게 다 미리미리 제거를 해줍니다. 열매순에서는 열매가 안 달리게끔. 네, 이게 다 열매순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앞이 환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다 열매순들입니다. 네, 열매순을 다 제거했습니다. 다 제거하고 나니까 아주 깨끗해졌죠. 그러면 이제 이거를 유인을 해야 되는데요. 이런 나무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꼬부려 주면은 그 방향으로 이게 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오면서 여기도 나무가 끝이 탔어요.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 하늘로 향한 거, 이거는 열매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늘로 향한 거 잘라주고, 여기서 가지만 나와도 충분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열매순 잘라주고 이쪽 방향으로. 네, 이게 여기가 이것도 열매순입니다. 열매순 잘라주고 보통 하나, 둘, 세 개 정도 남깁니다. 세 개 정도만 남겨도 충분해요. 이렇게 여기를 잘라주고 막아줍니다. 이게 좀 길게 막아줘야지 짧게 막아주면 여기서 자꾸 새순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길게 막아줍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쪽에도 여기 열매순은 따주고요. 이것도 이렇게 도장지처럼 고추 섰죠. 이런 거를 이런 식으로 구부려 줍니다. 이게 자주 나와서 구부려 주면은 이렇게 이렇게 좀 휘었죠, 지금. 이 상태로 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 나무의 안테나 역할을 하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위로 올라가게 곧장 기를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열매순들을 아직 안 딴 게 있네요. 열매순은 따주고, 요 뒤에 것도 이 뒤에 보시면 이것도 저쪽 방향으로, 네, 이렇게. 그 옆에도 지금 나무가 하나가 대추나무가 있는데 저건 복조대추입니다. 나중에 저것도 복조대추도 제가 전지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막아주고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갈래 나와 있는데요. 이 전부 다 키우면은 이게 너무 여기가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이 돌 중에서 든실한 거 하나를 길러야 되는데요. 이거를 뒤에 있는 거를 이렇게 꺾으면 이렇게 꺾이거든요. 이렇게 꺾어 버리고 요거를 요 공간이 비어 있으니까 이 빈 공간을 이렇게, 예, 이렇게 해줍니다. 항상 이 배치를 동서남북으로 해가지고 햇빛을 골고루 잘 받게끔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요거는 열매순이네요. 잘라주고, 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나무가 순이 나와 있는데 이것도 기형이에요. 가지가 두 개가 뻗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다 키우면 안 되니까요. 요 하나를 이 중에서 튼실한 거 하나를 잘라줍니다. 튼실한 거 하나를 남기고 딴 거를 잘라줘요. 이렇게. 이렇게 잘랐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는 열매순은 따주고요. 요것도 이렇게 이쪽이 비어있거든요. 이렇게 빈 쪽으로 이렇게 유인을 해줍니다. 살살 유인을 하면 여기를 잡고서 해야지 그냥 이렇게 하면 여기가 딱 부러져 버립니다. 그러니까 그걸 조심해서 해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유인을 하고 여기도 위로 향한 거는 자르고 이렇게 위로 향한 거, 그 다음에 3개나 4개를 남겨두고 이렇게 순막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거는 하늘로 이 안테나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몇 개를 기르냐면은 요것도 이 가시가 나와 있으면은 이게 가지순입니다. 열매가 나와 있으면, 이 가시가 없으면 열매순이고요. 이 가시가 나와 있으면은 가지순입니다. 이 가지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 7개나 8개쯤 기르고 위에서 나중에 커팅을 해줄 예정입니다. 그리고 요 마지막으로 요것도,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가시가 없어요. 가시가 없는 거는 잎줄기입니다. 이건 밑으로 또 향해 있고, 밑으로 향해 있는 것도 열매가 좋지 않거든요. 잘라주고 이것도 이렇게 자꾸 여기 위쪽으로 이렇게 늘어지죠. 여기도 위로 향한 거는 잘라버리고요. 그 다음에 밑으로 향한 건 나중에 조금 더 자란 다음에, 아니 지금 아예 잘라버리겠습니다. 여기를 잘라버리면은 이 순이 이렇게 고추 씁니다. 이렇게. 네, 지금 여기도 이것도 열매순이고요. 열매순은 다 따주고. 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한번 조금 멀리서 한번 볼게요. 네, 어떻습니까? 지금 해놓은 게. 네, 아주 아까보다 배치가 동서남북으로 잘 되어 있죠. 이런 거는 조금 더 이쪽으로 옮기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주면 이 가지가 이쪽으로 자꾸 옵니다. 큰 나무들 이렇게 많이 만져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골고루 배치하는 게 제일 큰 장점입니다. 예, 그래야지만 햇빛을 많이 봐야지 과일도 크고 그 다음에 당도도 올라오고 그렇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집 텃밭에 있는 사과대추나무 순지르게 되는 것을 좀 보여드렸는데요. 요거는 보통 이 중부지방은 좀 자라는 새가 늦기 때문에 6월 초나 중순쯤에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할 때가 딱 돼가지고 오늘 나와서 했는데, 아마 이렇게 지금 좀 모양새가 너무 허전한 것 같지만 한 달, 두 달만 지나면요 아주 풍성해지고 과일도 가을에 많이 열게 됩니다. 이런 것도 열매수는 다 따줍니다. 열매수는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할 겁니다. 이제 유인을 해가지고요. 이게 안 오면은 유인을 하는 이 클립이라고 있거든요. 이 클립을 갖다가 이렇게 고정을 해서 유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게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기 가지에서 나오는 순을 1차 순이라 그래가지고 1차 열매가 거기서 달립니다. 그 순은 사과대추나무를 다 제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2차로는 이 가지순에서 앞에서 한 개, 두 개, 세 개 정도가 나옵니다. 그거는 가시가 없습니다. 가시가 없고 이렇게 열매는 열려요. 근데 나중에 이 열매가 좋지 않고 또 낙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 열매순도 따줍니다. 그리고 이 가지순, 요 보시면 가지순은 이렇게 가시가 있어요. 네, 가시가 있죠. 이게 가지순이거든요. 여기서 열매를 열려야 열매가 크고 당도도 좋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거는 방향이 좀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는데 방향이 좀 여기가 뭉쳤잖아요. 그럼 이런 거는 이 클립으로 이렇게, 이런 게 이 클립이거든요. 요거를 해가지고서 이렇게, 네, 해서 방향을 이쪽으로 살짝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나중에 이쪽이 공간이 비었고 여기는 자리가 찼잖아요. 이런 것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예, 그러면은 가시, 예, 방향이 동서남북으로 지금 다 갈려 있습니다. 이런 거는 나중에 이렇게 구부려주면 쳐지고요. 예. 네, 오늘은 제가 기르고 있는 사과나무 순치기, 순지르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요. 제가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안 잘랐네. 힘들게 해줘야지.